이 새끼. 아, 연패하는 원인이 뭘까? 나 때문 아닌 것 같은데. 아닌가? 난가? 와, 이거 적 조합 보니까 헤르메스 가야 되겠는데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.
헤르메스 안 가면 캐릭터 안 움직이겠는데? 한번 스턴 맞는 순간? 베인이란 좋은 미끼가 있다고요? 야, 여기저기 굴러다니는 베인 노릴래? 멍청하게 걸어다니는 빅토르 노릴래? 네.
퍼스트 블러드.
Good. 넌 너무 나댔어, 뽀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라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다 아군만? 근데 다이아 3 내려오니까 장점이 있어요. Q가 되게 잘 잡히더라. 그냥 누름 잡혀 그냥.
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발.
적 더블 킬.
지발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에이씨. 아, 부영 괜히 갔나? 그러니까 내가 다 패야 돼서 루덴이 나왔을지도? 와, 이거 진짜 게임 힘들다 이거. 어떡하냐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top이 할 수 있는 최대의 플레이였던 것 같은데. 뭐냐 이거? 아니 이걸 어떻게 살아? 뭐야 이거 왜 여기서 나와? 진짜 와. 아니 얘들이 게임을 억지로 하려 그래. 근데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걸 와서 죽이려고 하네. 근데 빅토르를 하면 익숙해 이 상황. 항상 날 억지로 어떻게 하려고 해. <laughs> 친구야. 야, 그걸 왜 밀어? 아니 이거 중력장 걸린 거잖아. 왜 밀어? 왜 밀었어? 나의 서운함을 한번 해주고. 아, 깨비 맞았으면 좋았는데. 어라라? 내가 날아가면 안 되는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조냐로 잘 빨아들이긴 했는데, 아, 이거 다음은 어떡하냐? <laughs> 야이, 조냐 선택이 맞나 근데? 바로 나오는 건 조냐인데. 그래, 베인을 믿자. 베인도 팀이잖아. 베인아, 넌 왜 란두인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야, 이게 벽방이 찍혀? 근데 이거 구도 좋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딜 잘 들어가고 있거든?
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. Triple kill.
끝은 못 낼 것 같다, 야. 데스캡이 나오면 좋은데 끝나기 전에. 아, 방금 근데 최후의 한타 하려고 영약을 먹어버렸네.
파괴했습니다.
야, 이 뭐야 이거. 맞냐 저게 근데? 아, 나 데스캡 뽑고 싶었는데. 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주징 캐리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.
아, 라이엇도 인정해버렸네요. 왜 다삼입니까? 지금 나를 담금질하고 있어요. 좀 더 빛나기 위해서 지금 불에 지지고 망치로 지금 내려찍고 있잖아. 이제 물로 좀 식혀볼까? 선생님 왜 다삼이에요? 30초 전에 대답했어 이 새끼야. 니가 돌려봐.
초 남았습니다.
혹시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건가요? 목적이 어디죠 여기?
가엔나 키리비.
으짜.
아니, 요즘 탑을 왜 저렇게 하는지 맞냐? 탑을 그냥 아주 좆대로 해 그냥. 으차 으차 사람 살려. 어느새 피가 비슷해졌어. 아, 이거 닌탑을 채용해버리고 싶으네. 근데 좀만 참으면 돼. 6렙이면 킬각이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떻게 안 되냐 이거?
다신 보지 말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친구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가엔나 키리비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 내 정답이 맞길. 정답! 얘는 아마 나 잡으러 이렇게 왼쪽으로 쭉 간 듯? 역시 빅토르는 억지로 잡아야 맛있죠.
가엔나
그니까 글로 가면 지옥이야.
집중하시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생 중입니다. 흔들리지 말아요.
아,
평화가 함께하시. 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크리가 안 터지네 씨. 아이고 우리 집 백스가 길이 뭔데 내가 블루를 챙겨도 되나 혹시? 아니 멀잖아. 누군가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. 저 자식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뚜루룩.
도저히 막을 수
혹시 왕자님 몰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요. 아펠님이 레드를 양보해서 제가 킬을 땄네요.
제압되었습니다.
제 벽 못 넘었다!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저걸 벽을 못 넘네. 징크스님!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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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 잠깐만. 분나만 채우고. 징크스님! 징크스님! 안 돼요! 무한의 대검. 치명타율 100%.
학살 중입니다.
깝쳐, 이씨. 잠깐만, 저거 좀 센 건데? <laughs> 얘들아, 안 돼, 안 돼, 저거 좀 센 건데?
학살 중입니다.
어우, 비에고 잡는 원딜이 있네.
제압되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식이! 바꾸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케빈! <laughs> 에이, 카르마를 노리는 건 재미없지. 더 강한 놈을 잡아야지. 어라라? 근데 막태 뭐하냐? 결자 해지했다, 얘들아! 끝내자! 에라, 이 새끼야!
뛰고 있습니다.
이리와, 이 새끼야, 너도! 아! 네. 캐리.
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40분 동안? 풀템만 든 징크스? 대검 3방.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다섯 판이구나. 불만 있어요? 불만 있어요? 불만 있어요?